여름이 다가오면 옷차림이 가벼워지면서 유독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죠? 바로 뱃살입니다. 이 거울 앞에서 무심코 배를 잡아보며 이거 언제 이렇게 나왔지? 하고 놀란 적이 있으신가요? 특히 아무리 운동을 해도 잘 안 빠지는 이 뱃살, 사실 겉으로 보이는 살보다 훨씬 깊은 곳에 문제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급하게 다이어트를 시작하시지만 내장지방으로 이루어진 뱃살은 단기간에 쉽게 빠지진 않아요. 왜냐고요? 단순히 먹은 걸로 생긴 살이 아니라 오랜 시간 몸속에 쌓여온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괜히 겁도 나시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닌 내장지방 중심의 뱃살 관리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이 방법은 실제로 제가 수많은 상담을 통해 효과를 봤던 노하우들로만 구성했기 때문에 끝까지 보신다면 충분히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1화 장이 흔들리면 몸 전체가 흔들린다. 혹시 아파트 건물 지을 때 기초공사 제대로 안 하면 어떻게 되죠? 기울고 금가고 위험하잖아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의 기초는 바로 장입니다. 장이 건강하면 소화, 흡수, 면역, 기분, 살 빠지는 속도까지 달라져요. 그런데 요즘 음식 너무 가공된 게 많죠? 이 패스트푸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 잦은 항생제나 소염 진통제 복용까지, 이런 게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망가뜨립니다. 이 장내 미생물은 우리가 먹는 음식을 분해하며 렙틴, 인슐린 같은 식욕조절 호르몬과 혈당 조절 호르몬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장 환경이 나쁘면 지방을 잘 저장하고 살이 쉽게 찌는 방향으로 대사체계가 기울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저희 환자 중에 40대 여성 한 분은 체중이 52kg인데도 배가 단단하고 땡땡해서 오셨어요. 식사 습관을 들어보니까 편의점 음식으로 대부분 해결을 하시더라고요. 이 정제 탄수화물, 당, 인공 첨가물 때문에 장이 많이 약해졌죠. 검진해보니 복부 림프순환과 간 기능이 많이 저하되어 있었습니다. 2화 간이 과로하면 독소가 뱃속에 저장된다. 우리 간은 해독하는 공장입니다. 몸속에 들어온 독소를 해독해서 소변, 대변으로 보내는 정리 전문가죠. 그런데 해독할 게 너무 많아지면 간도 과로에 걸려서 그냥 복부에 저장해버리자 하고 포기해버립니다. 그게 바로 내장지방이에요. 당연히 정제 탄수화물과 가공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도 간에서 남는 영양분을 내장지방으로 변환해서 저장합니다. 그래서 해독 식단으로 세 가지를 추천드릴게요. 한 끼를 미역국과 현미밥으로 먹을 때 달걀찜, 삶은 브로콜리를 같이 먹는 게 있고요. 만약에 생선구이를 드신다면 이 청경채 무침과 무생채를 곁들여 드시는 거죠. 만약에 저녁 식사로 마늘종 볶음을 드신다면 이 콩밥과 숙주나물을 같이 먹고 구운 연어까지 드시면 좋습니다.
이 식단은 계란과 생선 같은 황이 들어있는 아미노산 음식과 브로콜리, 청경채, 마늘 같은 글루타치온 활성 음식, 그리고 미역, 생채, 숙주나물 같은 독소 배출, 강화 음식으로 구성된 간 친화 식단입니다. 한의학에선 왕뜸이나 한방약침으로 간 경락의 순환을 도와서 해독 기능을 직접 자극하기도 해요. 3화 림프가 막히면 배가 붓는다. 이 림프는 우리 몸의 하수도예요. 그 중에 림프절이 가장 넓게 많이 퍼져 있는 곳이 바로 복부입니다. 이 림프 흐름이 막히면 독소가 쌓이고 복부가 붓고 무거워지며 뱃살이 점점 단단하게 굳어갑니다. 이럴 때 생활에서 실천하기 쉬운 팁이 있어요. 우선 저녁 식사 후 30분을 꼭 산책해 주세요. 숨이 찰 정도로 빠른 걸음이 좋습니다. 두 번째, 복부를 손바닥으로 시계 방향으로 50번 정도 쓸어내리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매일 따뜻한 찜질팩을 얹는 것도 좋습니다. 한의원에서는 주 1회 복부 왕뜸으로 림프 순환을 자극하기도 해요. 이 뜸 치료는 체내의 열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체온을 상승시켜서 장기 순환이 잘 되게 하는 방식이에요. 복부 림프 흐름을 도와서 림프계 정체를 해소하고 내장지방도 잘 분해되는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모여서 림프 순환과 뱃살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4화 스트레스가 뱃살을 만든다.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배가 더 나오죠? 그거 진짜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호르몬은 복부 지방 세포를 더 많이 저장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성 뱃살을 줄이는 실천법이 있어요. 우선 오후 9시 이후에는 휴대폰 블루 라이트를 꺼주세요. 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도와주거든요. 그리고 자기 전에 조용한 음악을 들으면서 복식 호흡으로 명상을 5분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아침이나 점심에 햇빛을 10분 이상 쬐어주세요. 이 장, 뇌축 균형 회복에 효과적이거든요. 한의학에서는 이 장과 뇌를 연결하는 미주신경 조절을 위해서 침치료나 약침, 한약치료를 활용하기도 해요. 5화 미토콘드리아는 내 몸의 엔진이다. 살이 찌는 이유 단순히 덜 움직여서가 아닙니다. 몸 안의 미토콘드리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지 못하고 지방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를 깨우는 운동이 중요하죠. 아침 기상 후에 물 한 잔과 공복 스트레칭이 좋습니다. 제일 좋은 것은 기상 후 10분 달리기인데 제가 요즘에 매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걷기와 계단 오르기 같은 일상에서 자주 하세요. 만약 시간 없으시다면 시간 날 때마다 숨쉬기 운동도 좋아요. 5분간 깊은 숨 들이쉬기인데 산소 공급이 열쇠입니다. 그리고 장내 미생물은 이 미토콘드리아가 잘 작동하도록 활성산소와 독소도 줄이고 에너지 대사도 도와줍니다.
결국 장 건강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 뱃살은 단순한 체형 문제가 아니라 몸속 건강의 바로미터다. 장을 건강하게, 간을 가볍게, 이 림프를 부드럽게, 뇌를 안정시키고 세포의 에너지를 깨워주면 자연스럽게 뱃살은 빠지게 됩니다. 처음부터 모든 걸 바꿀 필요는 없어요. 이 아침에 물 한 잔과 공복 스트레칭부터 시작해서 식탁 위에 건강한 한 끼 식사, 저녁 30분 산책까지 바꿔보세요. 몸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의 반복된 누적이 결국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